안녕하세요.
안녕.
이것 봐. 내 이마 세 개야.
이것 보세요.
하얌. 쇼핑함.
이 뿌연 날씨가 카메라에 나오지 않아.
찍혀요? 아, 진짜.
그냥
새벽 같은 느낌.
되게 밝은 느낌이야. 거의 창밖만 보면 무슨 지구종말이야. 먹이를 찾아 어슬렁 다니는 후식이다.
올라가볼까? 바베큐는 저
짜장면. <laughs> 중로 짜장면.
이쪽에 한인타운 같은 게 하나 있어.
백색 소음과 함께.
뿌리는 거에 집중할 수 있어.
오, 별거 없음.
팟타이가 나왔고요.
왜요? 여기서 이렇게. 헐, 동영상이구나. 저 물고기들 섭취. 신라턱 간지럽히기. 닉네임을 이츠미로 한 그거 계기가 뭐야?
진짜?
인터뷰. 이츠미로 인터뷰.
갑자기?
<laughs>
인터뷰.
인터뷰 뭡니까?
인터뷰 뭔데?
자, 이츠미 인터뷰. 닉네임을 짓게 된 계기는 뭡니까?
뭔가요?
닉네임이요? 진짜 큰 뜻 없이 그냥 제 춤이 자신감 있게 춤을 추다 보니까 이게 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별명으로 부르던 거예요. 왜냐면 제가 성이 전이라.
전해지예요.
네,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근데 계속 그게 좋은 뜻 같다 해서 뭔가 제 춤 스타일하고도 잘 어울려서.
그건 뭔가요?
이거요? 비프.
네, 알겠습니다.
묻지마.
가장 건너기 어렵다는 중국의 횡단보도를 건너봅니다.
꽝이야.
<laughs> 이러다 내가 없어져. <laughs>
여기 우리 호텔이야. 나와서 마시면 죽겠다, 야.
상태가 괜찮다. 무슨 빵이야?
아니, 그렇게 먹으면 몰라.
유진아, 맛있어?
어, 그래, 그거 한 덩이나 먹어.
이거 맛있어요?
그냥 저냥?
그냥 저냥?
아니야, 내가 제일
뭔데 그거? 이거야?
크림 데니쉬.
아, 난 이거.
밥 다 먹고 먹었는데 또 맛있어?
기대하고 샀던 건데.
시끄러워, 비밀이야.
난 이거.
와, 되새김질한다. 아빠, 저 동물 이름 뭐예요? <laughs> 아빠, 저 동물 이름 뭐예요?
몰라.
유진사우루스.
뭐라고 한다. 엄마, 저 동물 새로운 거 먹는다.
어쩌다 동물이 됐지?
어미 악어는
오늘도
오늘도 자식을 위해 사냥을 시작했어요. 조심해, 조심해. 피나는 거 아니지?
쟤도 좀 이상하다.
<laughs> 우리 스타일이야.
좀 이상해.
헤이, 해그리드. 맛있어요? 맛있어요. 밥을 다 먹고 와서 빵 하나씩 해치우고 있는
샀다고.
It's me. 밥 다 먹고 빵 두 개 먹는 It's me. 네.
와, 지금 씻는데 좀
사실 공존한 건 처음 봤어요.
예민한. 헉! 벌써?
몽글몽글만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쫀득쫀득해.
이건 이름이 뭐야?
오묘한 맛이야, 정말로.
아, 응.
맛있는데 근데?
근데 처음에
커피계의 오미자 같은 느낌? 맛이 너무 많아.
맞아.
애기 그게.
맛이 너무 많아.
혼란스러워.
약간 맛이 쓴가? 신가? 쓰, 시, 스시, 스시, 스, 스, 썼다, 썼다, 쓰, 계속 어떻게 계속 바뀌어.
쉬어. 스시 스시 하다가 넘어가.
이게 쓴 건지 신 건지 모르겠어.
고민하다가 먹어.
약간의 어떤 마지막에 남는 맛은 뽑기 탄 거 먹은 느낌인데 <laughs> 뭔지 알 것 같지?
응, 맞아. 뽑기 탄 거야.
그래요, 탔다니까요?
쓰던.
지금 저희는 리허설을 하러 갑니다.
열심히.
아, 연습했어.
5, 6, 7, 8, 빵 이렇게 끝나 음악이.
저희 안무는 감동 없이 그냥.
뭐 그럴 수도 있겠다.
하나, 빵.
근데 음악이 이게 좀 끝나는 분위기 해야 되는데 뚜디다디디 이렇게 끝나버리고.
아 진짜 저 우울했어요. 저 진짜 오늘 나갔다 오고 싶고 그랬는데.
이렇게 피곤해요.
아니에요. 피곤하지 않아요.
피곤하지 않아요?
사실 조금 피곤하지만.
생활이라서 앞머리도 삼지창이에요. <laughs>
원래 생활일 때.
어머 어머 어머. 가신 줄 알았는데.